안녕하세요. 한국치매예방협회 대표 김선심입니다. 지금까지 모두 8회에 걸쳐서 한국치매예방협회의 특화된 프로그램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마지막으로 노인의 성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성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랑? 섹스? 성은 마음과 몸이 결합한 글자로서 성행동이나 쾌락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몸과 마음과 영혼이 통합적으로 소통하고 관계 맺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치매예방협회에서는 성은 뭐 대단히 특별한 것이 아니다. 그냥 생활의 한 부분이다. 이러한 생각으로 노인 성교육 프로그램을 성은 생이라고 명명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노인들에게 성은 어떤 의미일까요? 노인에게 성은 단순한 욕구 충족 정도가 아닙니다. 서로 몸과 마음의 온기를 나누고 친밀감을 공유하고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여 삶을 행복하게 하는 아주 멋진 일이 아닐까요? 특히 나이가 들어서도 즐겁게 성생활을 유지하면 뇌 이마엽을 자극해서 뇌의 노화 및 건망증이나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으며 성행위 중 뇌에서 엔돌핀이 분비되어서 면역력이 강화된다고 합니다. 요즘처럼 코로나로 위협받고 있을 때에 감기나 기타 감염에 걸리지 않게 하는 면역 글로불린 수치 A가 높아진다고 하니까 더욱 관심을 가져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노인의 성에 대해서 우리 사회의 시선은 과연 어떨까요? 아휴, 다 늙어서 주책이야. 노망난 거 아니야? 아이고, 망측해라. 등 무성의 존재로 굴레를 씌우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 한국치매예방협회에서는 노인의 성에 대한 이러한 사회적인 인식 개선과 노년기에 적합한 성교육의 방향을 제시해서 건강하고 긍정적인 노인 성문화 정착을 목적으로 성은생 프로그램을 개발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성은생 프로그램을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은생 프로그램은 총 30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용은 1차 시에는 노년의 삶과 성을 주제로 이론교육을 진행합니다. 어르신의 성에 대한 인식과 태도에 대한 사전검사를 먼저 실시하고요. 그 다음에 노인 성에 대한 이해, 정년 없는 성, 길 잃은 노인의 성, 그리고 성놀이 스팟 기법을 몇 가지 지도합니다. 자, 다음 2차 시에는 문화예술과 노인의 성인데요. 첫 시간에는 영화로 풀어보는 성심리, 그리고 성카드를 활용한 성상담 기법에 대해서 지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간에는 미술로 풀어보는 성심리, 성과 문화예술, 노인 성문화의 과거, 현재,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3차 시에는 아는 만큼 행복해지는 사랑의 기술인데요. 성인식과 상식, 성인지 감수성과 성희롱, 그리고 표현의 기술에 대해서, 그리고 설레는 성놀이 실전을 합니다. 자, 4차 시에는 성보드게임과 실전 성놀이인데요. 한국치매예방협회에서 노인들을 위한 성놀이 보드게임을 10가지 개발했습니다. 그 수업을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실전 성놀이 시간에는 성놀이 매체인데요. 여러 가지 성인용품을 활용한 자위, 타위, 그리고 균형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차 시에는 노인 성의 혁명입니다. 노년기 성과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열정적인 노년의 성을 위한 이미지 메이킹 방법에 대해서도 지도합니다. 성은 생 프로그램 계획하고 평가하기, 마지막으로 사후검사 및 만족도 조사를 합니다. 정보화 사회로 갈수록 성에 대한 정보가 범람하고 상업적 이용에 따른 왜곡된 현상들 또한 적잖게 나타나게 되므로 노인들 스스로 성에 대한 지식과 정보를 습득하려는 능동적인 참여와 그리고 필연적으로 노인이 될 모든 연령대의 사람들이 노인의 성을 이해하고 노인의 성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 여기는 인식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경제력의 상승과 평균 수명의 증가로 점점 노인이 중심이 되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본인들이 축적한 경제력으로 당당하게 여생을 꾸려나갈 수 있는 주체적인 존재. 이제 그들의 건강한 성생활을 적극 격려하고 박수를 쳐줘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한국치매예방협회에서는 국내 최초로 노인 성교육 콘텐츠를 개발하여 실버 관계 코칭 전문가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노인들이 당당하게 성생활을 즐기며 활기찬 노후를 향유할 수 있기를 열렬히 응원합니다. 여러분, 한국치매예방협회의 노인 성교육 프로그램 어떠셨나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